자, 이번 영상 주제는요, 자동차 상해 담보를 왜 가입해야 되고 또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왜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십 대 남자분이었는데 백 퍼센트 본인이 가해자였어요. 이제 졸음운전해가지고 이제 앞차를 들이박은 사고였는데, 이분이 원래 자동차 상해가 들어있었으면은 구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보험료를 아끼려다가 자기 신체 사고라는 담보로 가입을 하는 바람에 얼마 받았게요? 얼마 받았게요? 얼마 받았게요? 오백만 원밖에 못 받았습니다. 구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오백만 원밖에 못 받았습니다. 실제 이런 사례가 있거든요. 자, 살다 보면은 운전하다가 내가 피해자가 될 수도 있지만 가해자가 될 수도 있죠. 이때 내가 가해자가 되었을 때라도 내가 든 자동차 보험에서 우리가 보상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 담보가 바로 자동차 상해라는 담보와 자기 신체 사고라는 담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는 자동차 상해와 자기 신체 사고 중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우리가 가입을 할 수 있게 돼 있는데요. 자기 신체 사고 같은 경우에는 보험료가 좀 쌉니다. 대신에 상해, 후유장해, 급별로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자기 신체 사고의 경우에는 많이 다친 경우에는 우리가 보상이 실제 손해액보다 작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동차 상해라는 담보는 비쌉니다. 한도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보험금이 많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비싼 거예요. 근데 그 일 년 보험료가 몇만 원 차이가 나질 않아요. 뭐 한 달에 몇천 원이겠죠, 그죠? 그러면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가지고 실제 이 백 퍼센트 가해자가 십자인대 파열 손상을 입고 손해액이 구천 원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왜 오백만 원 받았는지 제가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상해나 자기 신체 사고나 어쨌든 자동차 보험 약관에 있는 대인배상 지급 기준으로 보험금 산출을 해요. 그래서 산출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근데 자기 신체 사고는 부상과 후유장해별로 급수별로 한도가 있다 그랬죠. 부상 후유장해 나눠서 설명드릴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부상담보에서 이백만 원 받았어요. 근데 이 사람의 손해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 부상 항목 보시면은요, 치료비가 있고 위자료가 있고 휴업 손해가 있고 그리고 간병비, 이렇게 항목들이 있는데요. 이분께서 실제로 치료비를 삼백만 원 정도 쓰셨고 부상에 대한 위자료는 칠십오만 원, 그리고 휴업 손해는 오백만 원, 그리고 간병비가 백육십만 원 정도 산정이 됐어요. 그래서 실제 손해액이 천만 원이 넘죠. 하지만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 부상급수가 오 급입니다. 그래서 오 급에 해당하는 한도 오백만 원, 오백만 원밖에 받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근데 오백만 원 중에 치료비가 삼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삼백만 원은 내가 받은 돈이 아니라 결국 병원비로 지불이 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부상담보로 이분께서 내 손에 받는 돈은 이백만 원밖에 안 됐다는 거죠. 팔백만 원 여기서 손해를 봤죠. 그런데 후유장해의 경우는 어떨까요? 더 심각한 차이가 납니다. 자, 후유장해 담보를 보시면은요, 위자료와 상실수익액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위자료가 백이십만 원, 그리고 상실수익액이 대략 팔천만 원 정도 되었어요. 이분께서 만약에 자동차 상해 특약을 가입해 두신 상태라면은 얼마를 받았겠습니까? 한도가 없으니까 팔천백이십만 원을 후유장해 담보로 보상을 받았겠죠. 하지만 자기 신체 사고에 가입이 되어 있었고, 이분이 가입한 자기 신체 사고 후유장해 한도 금액이 삼천만 원이었고, 십자인대 파열의 경우 보통 후유장해 급수가 십이 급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에 십이 급, 한도가 삼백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손해액은 팔천백이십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삼백만 원밖에 못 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실제로 내 수중에 받은 돈은 얼마다? 오백만 원이라는 얘기죠. 만약에 이분께서 자동차 상해 특약을 가입하셨다면 오백만 원이 아니라 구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었던 실제 사건이라는 거죠. 이렇게 많이 다쳐서 뭐 영구장애가 남고 이렇게 손해액이 커지는 경우에는 자동차 상해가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래서 그 보험료 몇만 원 아끼기 위해서 자기 신체 사고로 가입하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자동차 상해로 가입하시는 것이 대부분의 경우에서 유리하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혹시 뭐 자기 신체 사고, 자동차 상해 상관없이 부상을 입으신 경우에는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계속 무료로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